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황영웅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오늘 여러가지 기사가 올라가면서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소속사는 아직까지는 복귀 시기 점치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거는 두고 보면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열심히 응원하시고 또 기다리시면은 우리 또 소속사에서 잘 결정해서 우리 황영웅 씨가 때가 되면 돌아올 것 같습니다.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자, 오늘도 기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투표 재개와 함께 곳곳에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팩트만 전해드리는 권영찬 뉴스입니다. 황영웅 복귀 가까웠나? 황영웅 공식 팬카페 투표 재개 곳곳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 비활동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출신 황영웅의 인기 여세가 무서울 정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트롯스타, 팬마음, 최애돌 등 각종 차트 상위 진입과 함께 네이버티비와 유튜브 조회수 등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삼십일일 영 시를 기해서 황영웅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인 파라다이스에서 중단하였던 모든 투표를 재개합니다라고 공지글을 올렸습니다. 가수 황영웅이 팬들의 투표로 일 위를 차지하는 현상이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일 팬마음 투표에서는 오후 일곱 시 십칠 분을 기준으로 팬마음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총 구만 칠천사백팔십오 표를 차지하며 목표 대비 구백칠십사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또 황영웅 팬들의 막판 총공세에 힘입어 트롯스타 월간 랭킹 별표 일억 고지를 차지했습니다. 트롯스타 월간 랭킹 일억 돌파는 황영웅이 최초로 차지했습니다. 현재 비활동 기간 중인 황영웅은 지난달 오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된 트롯스타 월간 랭킹 투표에서 총 일억 이천삼백육십만 구천이백구십육 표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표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월간 투표 일 위와 함께 누적 투표 수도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 황영웅 팬카페에서 황영웅 관련 문자 투표를 다시 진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지난 삼십일일은 저녁 열두 시 삼십 분쯤 최애돌 투표에서 황영웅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임영웅이 이 위를 차지하고 손태진이 삼 위를 차지하는 현상도 발생했습니다. 현재 황영웅은 이 위로 임영웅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현재 활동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 팬카페 팬들이 몰려들면서 현재 네이버 공식 팬카페로 알려진 파라다이스 팬카페는 유월 일일 네 시 십칠 분 기준으로 삼만 육천육백육십오 명을 넘어섰습니다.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는 지난 오월 팔일 영 시에 황영웅이 부른 여자의 일생 노래를 업로드하면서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순식간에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만큼 황영웅의 복귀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오월 이십칠일 영 시에는 황영웅 씨의 어머니가 직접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과 초심으로 돌아가서 음악을 할 것이라는 내용의 글을 올리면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응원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응원하면요, 언젠가 때가 되면은 또 조만간일 것 같습니다. 우리 소속사 결정하에 좋은 소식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황영웅 씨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진호 유튜버 어제는 주작을 세 번이나 했는데 다 틀렸어요. 제발 영상이나 아니면은 우리 공카나 좀 확인 좀 하세요. 맨날 fact check, fact check, cross check, cross check 안 되는데 이거 뭐 팩트 체크는커녕 크로스 체크는커녕 이거 너무 틀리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이 글을 올린 건 오월 삼십일일이 아니라 이십칠일 영 시입니다. 그리고 우리 황영웅 씨가 영상 올린 거 아니에요. 황영웅 씨 소속사가 오월 팔일 영 시에 올린 겁니다. 참고하시고, 저는 그리고 방송에서 학교 폭력이나 폭력을 응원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매번 방송에서 학교 폭력은 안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폭력 또한도 인정할 수 없다고 매번 앵무새처럼 깨깨깨깨깨 하는 사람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